이 게임 무섭냐고요?
15,000원.
진짜 무섭습니다.
유양 컨셉이긴 한데 유양 컨셉이 뭔지 모르겠는데 나는 유양을 푸른 용의 백룡이 궁극의 푸른 용의 백룡으로 융합한 거밖에까지 못 봤습니다.
드로우! 해가지고 막 카드 날리잖아요.
몰라요. 딴딴딴딴따라라라라 딴따따따따라라라 따따따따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신의 권능인가 신의 분노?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하면서
승리 시 1만원. 어떠신가요?
까쌍!
가서 대충
드디어! You just activate my trap card.
이번 턴에 금배 해독기를 잡고 내 턴을 마친다.
훗! 역시 강하군. 나도 이번 턴에 중간 해독기를 잡고 이번 턴을 마친다.
만만치 않은걸? 어, 꼬마!
아니! 더 강력한 상대가 나타났잖아!
아무래도 기계가 죽은 것 같군. 이럴 때는 함정카드 발동. 기생기생!
으아! 그 카드 괜찮겠어?
아, 같은 편인 거야 뭐야? <laughs> 이 친구
악당에서 이제 같이 뭉쳤어. 더 강력한 적이 나타났어.
팀이 됐구나.
아니! 심장이 뛰는걸?
심장카드 발동! 두근두근! 으아! 젠장. 너무 끔찍한 미션을 주셨어요. 와, 이거 중이병 미션이랑 흡사한데요? 한 대 맞기!
저 기생 무슨 카드를 쓴 거지?
내가 봤을 때 함정카드 발동을 한 것 같아. 역시 기생.
강하다. 이번 상대 안 되겠어. 우리 둘만의 힘으로는 안 되겠어.
가자, 융합! 아니, 함정카드? 마법 해제! 따라라라라라. 유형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유형을.
드디어 my turn이 온 건가? 이번 턴 내가 구출가도록 하겠어.
으악! 구했다!
OMG!
혹시 내 화면이 아니었나?
야,
야, 이거를? 까비. 함정카드 발동해서 자석자석! 했는데. 아, 잠깐! 진짜 이러지 마. 와, 많이 건방졌어요. 이거 좀 날려놓자. 그렇지?
빨리 브금 깔아줘. 도망가야 된다 이제는.
안녕. 돌핀이 혹시
아, 내 눈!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길마, 내 썼잖아요.
아들을 끄고 다녀야지. 아니, 아들을 낭비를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아니, 방금 끌라 했는데 부딪혀서 벽으로 밀려가가지고 안에 써버렸잖아요. 아,
아, 돌핑구님, 아, 내가 치료해주려고. 아이고, 기생신도 제거해주려고 그랬는데 어디 갔어?
예. 예. 제가 해독 잡는 중. 넣어주세요.
아, 근데 그쪽으로 한 명 가는 중? 아, 일단 내가 구하러 가야겠. 아니다. 저 친구 간다. 고기사 친구 간다. 안 맞쥬? 기절 나왔쥬? 진짜, 아, 적당히 들어와야지. 어디 갔어? 예. 신도 제거, 신도 제거해. 신도 제거해. 지금 빨리 해. 빨리 오. 기생 제거 활동!
으아! 지리자라 지리자라.
와! 함정카드 또 발동!
고마워 친구. 그거 아니었으면 나는 분명 당하고 말았을 거야.
함정카드 발동인가 또? 미리 던져놔.
칙쇼.
아니, 미리 던져놓으면 안 되지. 미리 던져놔. 일로와, 일로와, 빨리 빨리 신호 제거해.
이봐 친구, 해독기 하나 남은 건 알고 있어?
어, 그래요? 그래요?
그걸 몰랐어? 또 기생했네.
해독 하나 남기 스킬 발동! 그만해야 되나 이제.
아하.
자, 정신이 어지러지러하기도 하고 막.
캐릭터 카드가 아니라 함정 카드가 너무 많은데? <laughs>
함정 카드밖에 몰라 나. 여기서 오 나이스 살았또. 저기 판자까지만 가자. 아, 안 가도 된다. 자꾸 자석 기절일 때 딴 걸로 하니까 지금 누가 쫓기는 거지?
기생 기생! 플리즈. 텔 뭐야? 그거 뭐야? 스펠 뭐야? 스펠 마요.
모름모름 발동! 11자 옆에 개구개구 발견!
오. 아이고, 이제 밝히면 어떡해요?
혹시 거기 몇 퍼 몇 퍼?
60% 60%.
알간 알간! 기생 기생! 발동 발동!
포켓몬 아닌가요? 그 정도면?
기생 기생!
<laughs> 역시 이것이 바로 작은 키의 토원인가. 강하구만.
돼지의 용병 쓰러져 있군. 아이 돼지 돼지.
돼지의 용병 맞죠?
야 이거 거진 아드각이야.
띵띵 빨리 부금. 살리기! 맞아주기!
터뜨린다잉?
예.
여기 지통이요. 문은 어디 어디 대기 대기 하고 있디디디. 정신이 조금 아득한. 기계가 죽었! 어디서 죽었기? 함정카드인가? 조심해야겠다. 마법 해제를 카드를 항상 들고 다니게. 어?
배관 큰 공에서 죽었어. 정문 정문.
대단해.
아니 마침 여기 왔는걸? 플래시 조심해야 돼 이거.
화면 틀어주기 발동! 따따따.
거기 갔니?
본체야 본체. 본체긴 한데 기생도 했어.
우리 일단 짝집에서 기생을 같이 제거해보는 게 어떨까?
일단 문에서 떨어뜨려놔.
거기에 세 마리가 가는 중이야. 새마을 식당.
전혀 몰랐어.
그렇구나.
갑자기 죽었어.
그렇구나.
아니, 왜 풀숲에서 전혀 안 보여.
그렇구나.
왜 베트남 전쟁에서 그렇게 숲을 다 밀어버렸는지 알 것 같아. 하나도 안 보여.
저기 나갔어. 나는 만료 때까지 버티면서 나가야 될까?
그 또한 옳지? 일단
먼지 퍼먹어.
거기 나갈 수 있겠어? 못 나가겠지?
하지만 만료가 곧 끝나오.
그래 그래, 조금만 더. 카드 발동! 아드 끝나기! 아이, 왜 줬어요? 힘들다 했잖아요 우리. 이제 비난하지 마세요 우리.
<laughs>
자, 우리 잘못 하나도 없어 내가 봤을 때. 자, 이거
왜 캔캐버렸어 워터원. 미안해. 화면 바꾸다가 내 화면 왜 안 바꿔줘요?
괜찮아요.
내 화면 지금 왜?
아니 애초에 화면을 데카테트로 줬었는데 나는?
데칼코마니
이거 지금 몇 초 이상 움직였거든요? 이러면은 거리가 어이? 돌핑구 잘 몇 퍼?
30%, 20%.
아, 이러면은 돌핑구랑 좀 멀어져야 되는데?
그런 말 하면서 저한테 오셨는데요? 제가 듭니다. 들립니다. 보여주나?
도움이 필요해요. 어서 와주세요.
되니? 이거 구하러 가는 거 되니?
제가 살면 될걸요?
빨리 빨리.
죽었습니다. 근데 살렸네요.
똥똥똥똥 또로로로로로 똥똥똥 또로로로로
6시네요. 똥똥똥똥 또르르릉 또도로도로도로.
또로로로로로. 이래.
날 버리고 가라 얘들아! 날 버리고 가! 아이, 시간 안에 야무지게 됐네요.
OMG.
야무지게 됐네요. 야무지게. 무지개죠? 예.
오늘 무리수 많이 두는데요, 저 이거죠?
캠 킨 게 제일 무리수였어.
<laughs> 제 화면을 안 틀어준 채. 아, 진짜 오버야. 1점 올랐습니다.
반전에 반전에 반전인 함정카드 몇 개나 가지고 있는 건가요?
원래 함정이 함정.
중간부터 유희왕이 아닌 다른 애니로 바뀐 느낌이 그래도 생각했던 거보다 더 재밌었네요.
원래 그게 재밌는 거예요.
키키키키.
엥, 엥, 엥.